이박사입니다. 오늘도 핑순이랑 놀아본 지 한 두두두두두 80 모르겠다. 아무튼 핑순이랑 놀아보는 6탄 아닌가? 뭐지? 4탄이에요, 4탄. <laughs> 되게 귀엽죠, 핑순이. 비순이에요, 사실. 미안해요, 여러분들. 두두두두 위, 위, 위. 아, 핑순아. 핑순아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여기 전원이 있으면. 미! 놀래라. 예쁘다. 우리 핑순이. 저 이거 머리 때리는 게임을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뭐야? 안녕하세요. 야 그러는 게 되게 귀엽네요. 보세요. 여기 버튼이 있어요. 어! 박수 게임. 오, 재밌네요. 이제 핑순이가 아동기가 된 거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아동기가 된 거 축하합니다. 아무튼 안녕.